우리 초성퀴즈 할까? 초성퀴즈 하실 분 있나요? 우리 뭐 할까? 아이스크림? 수도는 절대로 우리는 못 풀 것 같아. 어린이날 문제. 여러분 어린이인가요? <laughs> 아재 개그 있다. 여러분 아재 개그 잘하시나요? 나는 아재 개그를 통달했어요 하시는 분. 거짓말 치고 앉아있네. 제일 잘할 것 같은데. 자, 아재 개그 갈게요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잠깐만. 힌트. 어떻게 알았어? 아니, 선생님 잠깐만. 힌트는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아? 아니, 어떻게 하냐고 다들. 나카무라는 뭔데? 와, 잠깐만. <laughs> 힌트. 햄버거 색깔은? 햄버거 색깔? 이거였어? <laughs> 이응 비읍 이응 이건 뭔데? 이응 비읍 이응 뭐야? 이건 힌트 안 눌러온다. 아니, 이응 비읍 이응 그걸 왜 다 따라하냐고. 이봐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이거 3연속으로 이응 비읍 이응 왜? 가장 뜨거운 바다? 뭐지? 왜 나 열대야밖에 생각이 안 나? 열은 맞는데 열빙어는 아닐 거 아니야. <laughs> 야바위? 야바위? 잠깐만, 이게 왜 바다지? 왜 열바다? 이제 생각, 여기, 이제, 덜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는? <laughs> 이건 뭐야? 아무도 못 맞추면 중당하겠대. <laughs> 왠지 슬퍼졌다. 반포동? 아, 반포동포동 하는 거? 와, 엘님은 어떻게 하셨어? <laughs> 나 이거 스파시바였나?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. 와, 난 진짜 아예 생각이 안 나는데 여러분 어떻게 알아요, 이렇게? <laughs> 나 아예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그러면서 보고 있었는데. 이거는 힌트는 안 열어줄게요. 여기 <laughs> 왜요? 해봐요. 오, 뭔데? 오우야, 뭔데? 도대체 뭘 생각하는 거야? 생수, 희야 너 좋다. 아니 근데 소수에서 소가 하나가 맞았는데? 힌트 공개. 야이. <laughs> 소소. <laughs> 따거님 나왔어. 어른이라 알겠다. 반대말은? 뭔 말이야? 아, 뭔 말인가 했네 저게. 어른이라 알겠다의 반대말이 너무 어렵지 않아? 뭔 질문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? <laughs> 그냥 파스타 같은 느낌인데 왜? 왜 파스타지? 뭐였지 이거는 도대체? 얜 뭐야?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. <laughs> 상추쌈밖에 생각. 아, 이게 왜 맞는데? 뭔데 이거 힌트도 안 봤다고 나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밖에 없잖아. 힌트를 안 보고 쓴 거잖아. 초성만 보고 쓴 건데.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임금은? 가난한 임금? 아, 최저임금. 미국에서 내리는 비를 영어로 하면? 미국에서 내리는 비? 영어야 말 <laughs> 아니야. 잠깐만. <laughs> <laughs> USB 바로 맞추는데? 세상에서 가장 야한 채소는? 야한 채소 버섯? 그렇군. 버섯이 왜 야한지 이해한 저는 망했나봐요. 아, 진짜요? 아니야. 다 모든 사람들이 알 거예요. 그거는 엘님뿐만 아니야. 음식 해보고, 아니, 24개 다 해봅시다. 고! 이거 딱 보니까 알겠는데, 돈가스. 설마 이거 소금 아니죠? 소금 아니죠? 이거 뭐지? 슈가? 생강, 참기름, <laughs> 사과? 소간? 아, 이거 근데 너무 쉽게 나오는데? 라면이 아니야? 라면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라면이 아니라고? 라면. 라면 말고 라멘 말고 뭐 있지? 뭐 있지? 진짜로? 리을 미음이 있을 만한 게 없는데? 그렇게 많지? 와, 레몬! 아무런 생각을 안 해봤어. 레몬 쇼! 이건 뭐야? <laughs> 지읒, 잣. 잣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않아? 우와! 잣죽이래, 잣죽. <laughs> 잣죽. <laughs> 설마 물 아니지? 개떡같네, 진짜. 우유, 우엉, 오이. 아, 이응이응이 생각보다 많다. 내가 다 맞춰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왜 있는 거지? 가방, 가비, 고봉? 그러면 거봉도 아니라는 건데? 배고파진다고요? 굴비. 가방을 드시면 안 돼요. 그니까요. 가방을 왜 먹어요? 밥이 맞았다. 국밥, 귤밥. 귤밥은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거지? 잠깐만, 귤밥 뭐야? 선생님 잠깐만. 타임. 귤밥 뭐야? 귤밥 <laughs> 어떻게 먹어? 귤 넣은 밥이 있어? 진짜 있어? 아, 진짜 있어! 귤은 우리 그냥 까서 먹을 수 있잖아요? 그냥 드세요. 심심해서 샤인머스켓밥을 왜? 복숭아. <laughs> 병신용은 뭔데? 선생님! 잠깐만! 병신용은 뭐야? <laughs> 잠깐만. 먹는 거라니까 뭐 이상한 거 나와 왜? 자, 봉숭아는 어떻게 먹을 건데 너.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. 봉숭아는 어떻게 먹을 거고 병신용은 <laughs> 어떻게 먹는데? 봉숭아 먹으면은 입에서 좀 빨갛게 피가 나올 것 같거든요? 먹을 수 있는 거를 부탁드립니다. 두 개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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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두개골을 먹는 거 아니에요. 아니, 두개골 어떻게 먹냐고. 아, 병신용에 이어서 이번엔 또 두개골이야 또. 디그다, 닭게, 당근. 나 이거 보니까 왜 물걸레밖에 생각이 안 나냐? 마가린? 마가린에 한 글자가 맞았는데? 뭐가 맞았지? 메가리. 가가 맞네. 가운데 가가 맞은데. 뭔, 가, 뭐네. 용가리. <laughs> 나 갑자기 왜 메가리밖에 생각이 안 나냐? 메가리가 없네. <laughs> 그러면서 메가리가 없다고. 뭘까? 힌트 공개. 뭔데? 물걸레야? 힌트하고 이거하고 똑같으면 뭔데? 마가렛? 여러분 가운데는 갑니다. 이상한 구하고 뭐 걸 나오고 막 난리가 났네 지금. 돈 버티면 안 돼요. 뭐지? 가가 가운데 들어가는 게 뭐지?
와, 밀가루. 와, 씨. 생각도 못했다. 발, 마리, 머리. 머리를 어떻게 먹을 건데 마리는 어떻게 먹고. 아, 여러분, 우리 먹을 수 있는 거라니까? 먹을 수 있는 거라고. 모래를 먹을 수 있지 않잖아, 우리? 머리를 드세요? 몰루를 드세요? 멸리를 드시냐고요. 아이고, 난리가 났네, 진짜. 와, 땀에 진짜. 야, 머리를 먹을 수는 있겠지. 근데 특정 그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? 말랑카유. 몰랑. <laughs> 뭐지? 어? 멜론 아닌가? 어? 하나 맞았다. 아이, 개똥! <laughs> 멜론이나 메론이나. 가지 맛있는데. 가지튀김 맛있던데? 고자는 먹는 거 아니잖아. 아니, 잠깐만, 왜 맞아, 저건 또. 아니, 중성마녀님 좀 고자는 먹는 거 아니잖아. 왜 계속 이상한 걸 말해? 왜? <laughs> 고자를 드신다고요? 나 솔직히 말해서 저거 븅신용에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정답이. 갑자기 정답이 생각이 안 나서 저거 뭔 정답이었지? <laughs> 그거 보고 있었네. 정답이 뭐였지? 저게 뭐였지?